형제라면 이승기가 자신의 열혈 팬인 83세 일본 할머니 손님의 가슴 아픈 사연을 전해 듣고 울컥하는 모습으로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TV조선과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가 공동 제작한 형제라면 은 강호동, 이승기, 배인혁이 일본 유명 관광지의 라면 가게를 오픈, 한국의 인스턴트 라면을 활용해 라멘에 익숙한 일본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라멘의 본고장인 일본의 K라멘을 알리는 프로그램이다. 지난 방송에서는 강호동, 이승기, 배인혁이 손님들에게 생일 축하 노래부터 한류 스타 이민호와의 영상통화까지 제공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모습이 담겼다. 이와 관련 오는 3일 월 형제라면 6회에서는 이승기가 83세 일본 할머니 손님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움과 동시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모습이 담긴다. 먼저 이승기는 할머니 손님이 자신의 팬이어서 가게에 방문했다는 사실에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다. 특히 오전 6시 전철을 타고 6시간 걸려 이곳에 도착했다는 할머니 손님은 딸을 일찍이 하늘로 떠나보내고 우울했던 시기에 이승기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들을 보고 많은 위로를 받으면서 팬이 됐다며 숨도 쉴 수 없었는데 정말 저를 살려주셨어요. 라고 전해 이승기를 비롯해 강호동, 배인혁마저 울컥하게 했다. 10년간 간직했던 마음을 꺼낸 할머니에 대한 고마움에 이승기는 주방에서 달려나왔고 할머니와 눈맞춤 대화를 시도했다. 그리고 비행기를 무서워하지만 이승기를 보기 위해 3번이나 한국에 왔었다는 할머니 팬을 향해 마음이 충분히 따뜻해졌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말을 건네면서 할머니를 위로했다. 더욱이 이승기는 할머니 팬만을 위한 사진 촬영을 제안하는 등 특별한 팬 서비스를 선사해 할머니 팬을 감동하게 했다. 결국 이승기와 함께 선 할머니 팬은 지갑 속에 고이 간직했던 딸의 사진을 꺼내 보이며 눈물을 훔쳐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그런가 하면 형제라면 강호동은 맏형답게 또다시 살신성인하는 모습으로 미소를 전했다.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다는 손님이 최애 K-드라마로 태양의 후예를 꼽자 곧바로 손님을 향해 You are my everything 이라며 태양의 후예 OST 노래를 선보여 손님의 입틀막 반응을 이끌어낸 것. 더불어 강호동은 한국어 발음 중 이응 발음이 어렵다고 전하는 손님을 위해 이응을 활용한 한국식 괴물 하트를 선보이며 을 외쳐 순간 이승기와 배인혁을 얼어붙게 했다. 이내 이승기가 무서울 정도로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어 라고 응수하자 쑥스러운 웃음을 터트리는 강호동의 모습이 펼쳐지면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제작진은 삼형제가 K라멘을 전파하기 위해 영업을 하면서 다양한 손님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좋은 추억을 남겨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라면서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는 삼형제의 성장을 눈여겨봐달라고 전했다. 한편 TV조선과 디스커버리 채널 코리아가 공동 제작하고 동시 방송하는 형제라면 은 매주 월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